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원을 세웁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칼 쓰는 게임. 옛날에 제가 총 쏘는 게임 한번 해봤죠. 근데 이번에 칼 쏘는 개, 그러니까 배틀로얄 개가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사실 옛날 2023년에 나왔다고 써졌지만 이게 사실 스팀에만 최근에 나온 거고, 원래 모바일에 킹 오브 크랩이라는 이름으로 500만 명 이상 다운받은 게임이 있는데요. 이게 유튜브에서 한창 유행 잠깐 탄 적이 있었는데 이게 조금 재밌어 보여가지고 오늘 King of Crabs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데 모바일이 아니라 스팀 게임으로.
아무 생각 없이 보기 좋은
개를 중앙으로 옮기십시오. 조이패드 또는 마우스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 오! 개다! 오! 빠른 이동을 위해 부스트 사용. 더블클릭 또는 컨트롤러 버튼을 누르세요. 오! 건강한 건강과 성장을 위한 음식 섭취. 자, 건강한 건강. 오! 오! 커졌어! 아니, 돈 안 먹고 커졌어! 그들을 공격하기 위해 적으로 이동. 아라라! 아아아와 개. 뭐하는 게임? 아, 이건 맛있는 게임? 일로 오라게. <laughs> 상자에서 무기를 찾고 개 상자 부신다. 무기를 사용하고 공격과 방어력을 높이십시오. 아니, 캡틴 아메리카 게임, 그리고 칼 쓰는 게임. 사람들에게는 그 위에 이름이 있습니다. 트로피 포인트를 얻기 위해 그들을 물 리치십시오. 나 무서운 게임. 공 선빵 게임. <laughs> 완료. 잘했어. 갑자기 반말하네. 이제 실제 플레이어를 상대로 시험해보십시오. 재밌는데? 아니 이 소리는 뭐야? 총 쏘는 게임? 나 조그만한 게임. 공격 못하나? 자동 원거리. 으아! 뭐야 저거 씨발. 오지 마라. 너 뭐야? 으아! 바닥까지 죽여주고. <laughs> 총알 거의 다 썼다. 새로. 아니, 오지 마시라고요. 크기 55%. 나 왜 피가 다는 거냐? 아니! 이 갑각류 뭐야 씨발. 내가 이기는 거 아니었어? <laughs> 게임 종료. 갈색개. 현재 브론즈 게임. 이 게임 제 기억으로 현질 개 많았거든요. <laughs> 개 편집. 이야, 아니 <laughs> 이거 로그라이크 게임. 아니, 이것은 전설의 사무라이개. <laughs> 아니, 이것은 전설의 악마개. 이런 거 뭐 돈 주고 못 사나? 씨발 존나 비싸네. 이거 뭐야? 16만 3천원. 씨발.
<laughs> 오늘 근데 최소한은 해봐야 되잖아? 나 일단 일회성 초보자니까 로얄 뽑기 진주 코인 이거 사보자. 바이오 로얄 뽑기 진주 코인 추가 생명까지. 아니 뭐야 이거 갑자기 진화 패키지까지 생겼잖아. crab 뽑기. 어? 나 crab 뽑기는 할 수 있구나. 모아보자 일단. 자, 일단은 0.01. 아. 어? 아, 뭐가 많이 나오는데? 4번. 아, 4번 나오는 거야? 그럼 이제 진주가 얼마인지 볼까? 대강? 야, 씨발, 잠깐 1300개 16만원이야? 야, 이 개야! <laughs> 아우, 욕을 할 수도 없고.
잠시 후.
오케이! 질렀습니다. 10배 가치 로얄 뽑기! 그렇지, 만렙개 찍어야지. 아, 파란색 게임. 빨리 자라다. 일단 이건 다 질러. 플랫 모자. 메가레. 어? 메가레요? 이 모자 개멋있다. 벙어리 장갑개. 이제 재미없어. 빨리 해. 아니 메가레어 걔는 왜 안 나? 오, 하트 파란색 개. 아니 거대 진흙개! 이게 좀 멋있다. 아까 그 슈퍼개보다 거대 진흙개가 좋은데? 한 번 더! 야야야야. 어? 잠깐만. 특별 업그레이드. 거대 진흙개. 그리고 전설! 야, 미친 전설의 익룡을 얻었다! 젠장! 저희 게임 처음 합니다. 그 옛날에 했던 건 총 쏘는 게임. 아 2만원짜린 좀. <laughs> 거대 진흙개. 땅을 쾅쾅 두드려 인군적들을 기절시킵니다. 강화해볼까 이제? 으아! 음식을 통한 성장 4. 받는 피해 감소. 빠른 부스트. 슈퍼 레어 말고 잠깐만. <laughs> 야, 이거, 야, 진짜 이거는 그거잖아. 영포티개잖아 이건 진짜로. <laughs> 축구화는 뭐야? 축구화 끼면 어떻게 되는데? <laughs> 야, 저네 캔버스가 찐인데? <laughs> 이야, 진짜 젊게 산다. 그리고 전설의 익룡을 낍시다. <laughs> 걔가 공격당할 때 화염구를 발사합니다. 돈 다 씁시다. 이렇게 하면 되네. 이야, 플레이 해보죠. 턴오타. 이게 뭐야? 왕, 배틀로얄 특별한. 동료 아무도 죽이지 않는다? 아, 지금 못해. 동료로 갑시다.
잠시 후.
에이씨. 아, 이제 뒤지고 싶어. 안되겠다. 명예로운 죽음을 당하러 갈게요. 명예로운 죽음을 당하는 법.
이야! <laughs> 어우, 레벨 좋아요. 어우, 2레벨 좋아요. 아니, 나 브론즈. 나 3레벨. 야, 잠 여기에 나와있는 별 저거 닌텐도 별 아니야? <laughs> 나 브론즈 2.7까지 왔다. 여기까지. 마지막. 브론즈 3까지 가야 되네. 씨바. 깡, 깡, 깡. 이제 죽어도 될 거야. 됐다! 자, 왕! 자, 여기서 양악할게요. 수고하세요. 어? 뭐야, alligator도 있어. 영포틱의 무서움을 보여주지. 이씨. 악어 일단 이겨! 그치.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튀어, 튀어. 조그마한 것부터 죽여. 미안하다, 미안하다. 점수 맛있어. <laughs> 오지마, 오지마. 내가 잘못했어. 뭐야 저거. 아니, 새도 잡아먹어? 이 미친 개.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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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한 게임. 아니, 약자 죽이지 마세요. 자, 새 죽여지고. 내가 봤을 때 일단 안 죽이는 거 아닐까요? 나 생각보다 셀 수 있어. 나 이 새끼랑 할만한 거 아니야? 이씨. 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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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야! 이겼다! <laughs> 스킬 써가지고 뒤집게 한 다음에 이기는 거지. 어? 이씨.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그렇지! 높여놓고 존나 패! 야, 나 벌써 상위 10등이야. 어? 예! 양 바로 나, 어? 빠따다, 빠따! 핵꿀밤! 핵꿀밤! 이씨, 이씨. 이씨, 이씨, 이씨. 맞짱까! <laughs> 이겼다. 어? 아이씨, 몰라! 존나 패! 야! 이제 메가레어 이겼어. 나 5등인데 벌써? 빠따를 써버렸어. 어? 예! 튀어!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씨발! 오지 말라고 했다! 오! 바나나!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이씨, 이씨! 바나나, 바나나! 아! 아! 아!
한 번 더. 바나나 존나 약해. 어? 이 새끼가! 이어놓고 존나 때려! <laughs> 바나나를 감히 들어? 바나나는 조시야 임. 어? 존나 때려! 존나 때려. 어? 어? 아! 공속 왜 이렇게 딸렸지? 어? 안녕하세요. 해보실? 해보실? 누워놓고 그냥 맨손으로 존나 때려! <laughs> 그래. 누워놓으면 맨손으로도 이겨, 형은. 나 4등인데 벌써? 아니, 이제 날 이길 애는 없나? 안 되겠구만. 중국인 죽여! 이야! 까! 전설계 이겼다! <laughs> 전설계 이겼어. 이게 실력이야. 중국계 다운! 역시 국산계가 짱이지. 너 뭐야? 뭐야? DDC 죽이고. 어? 뭐야 이거? 전설 무기야? 오! 너 뭐야! <laughs> 죽여! <laughs> 이거 나 은빛 연영의 맛이 어때? 너 뭐야? 일로 와! 어. 아니 아까 저한테 시비 거던 새끼 어디 갔어요? 지금 아까 봤는데. 어이! 이 새끼 뭐야! 누워놓고 존나 때려! <laughs> 너 뭐야! 아 왜 또 얼려놓고 가냐고! 안 와? 안 와? 안 와? 개이새끼야! <laughs> 그냥 꼴이 좋아. 어? 계속 얼려놔? 감히 나를? 나 1등이야 거의. 어 진짜네?
안녕하세요.
어. 일로 오라고 했지 이 새끼야. 안녕하세요. 일로 오세요. 9,900. 나도 죽여. 안돼, 아니, 막타, 막타! 막타! 그렇지. 그냥 바로 전투 난입해가지고 그냥 새우등 터트려버려. 걔 어딨어? 걔 어딨냐고. 안되겠다. 1등 탄환할게요 그냥. 1등 걔 일로와. 1등! 1등! <laughs> 응? 내가 이겼어? 나가. <laughs> 박수 칠 때 도망가는 거 알죠? 오케이, 가볍게 1등까지. 근데 제가 이 게임 현질 존망 게임인 거 딱 알았어. 지금 제가 거의 1시간 해가지고 번 동전이 1000동전인데 1000원이거든? 근데 내 이 슈퍼 레어 개 있죠? 이거 강화하는데 거의 50만 골드 썼어.
<laughs> 아니, 그러니까 태초부터 다른 개였네. 역시 영포티게 그 자본금이 다르다니까. 아무튼 현질 게임 해봤습니다. 근데 썸네일에는 이거 쓰면 안 되나? 어차피 조회수 안 나올 것 같은데? <laughs> 만약에 이 영상에 반응이 좋아서 2회차를 찍게 된다면은 무조건 사무라이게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Hello, I'm 텔론. Thanks for watching my video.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두둥.